안녕하세요. 차지연 세무사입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도 구독을 유지하고 계신 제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영상을 드리고 싶어요. 아, 왜냐면은 제가 지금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딱 보니까 마지막 영상이 이십삼 년도 한 하반기쯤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이 이십오 년도 사월 달인데 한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엄청난 공백 기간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한 천오백 명 정도 될 거예요, 제 구독자가. 아, 모두 이렇게 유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제가 왜 이렇게 지금까지 영상을 안 찍었느냐, 제가 댓글이 달리는지는 보거든요. 관리는 해요. 근데 어떤 분이 제 세무사 사무실이 망했느냐 아니면은 뭐 세무사를 그만뒀느냐 그런 제 근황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는데 망하지는 않았어요. 세무사를 이렇게 그만두지도 않았습니다. 단순히 조금 바빴던 것에 불과해요. 그런데 이게 너무나 바쁜 나머지 유튜브 영상을 찍기가 굉장히 시간이 에너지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왜 바빴는지 제 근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까요? 일단은 제가 강의를 조금 찍었어요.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얼굴을 알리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실무 강의도 하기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포커스는 세무 회계 관련한 그 자격증을 강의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대부분 세무사, 회계사 뭐 그런 분들인데 제가 그렇게로도 강의를 찍게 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으로는 전산 세무 이 급 내지는 관세사 내국소비세, 그 다음에 올해 초부터 찍기 시작을 한 건데 제 세무사 원가관리 회계라고 회계와 관련된 자격증도 찍기 시작을 했어요. 일단은 제가 어느 정도 강의에 대한 경험이 올라가다 보니까 세무사 강의를 찍기도 합니다. 일단 제 목표이기도 했고요. 아, 왜냐면은 세무사가 본인의 그 자격증으로 강의를 할 수 있는 그 탑은 본인이 취득한 자격증까지거든요. 회계사는 세무사 강의를 해도 되지만은 회계사 강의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세무사는 세무사 자격증을 할 수 있긴 하지만은 회계사는 못해요. 왜냐면은 세무회계 쪽은 아무래도 특히나 회계 쪽은 회계사에 대한 범위가 훨씬 더 넓고 깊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은 세무사가 회계사에 대한 강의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세무사 원가관리 회계 강의를 찍게 되었는데 매우 만족을 하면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책도 이렇게 집필을 하고 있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왜냐면은 어떤 오타가 발생이 되거나 혹은 계정을 놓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내지는 제 책을 보면서 이렇게 수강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오거든요. 다이렉트로 올 때도 있고 아니면은 출판사나 혹은 학원을 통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좀 완벽한 내용을 담고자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유튜브에 대한 그런 끈은 조금씩 이렇게 흐려지게 되었던 거죠.
근데 제가 지금부터는 유튜브 강의도 좀 찍으려고 해요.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그 세무사 강의를 원가관리 회계 기본 강의 지금 찍고 있거든요. 찍으면서도 제가 수강생들이 어떤 점을 조금 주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스물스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떠오르거든요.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저는 올리고 싶고, 그 다음에 제가 세무사이기 때문에 세무와 관련된 뭐 개정들도 많죠. 여러분들 뭐 양도라든지 상속 증여, 아니면은 신규 사업자분들이 반드시 알아가야 할 그런 세무 꿀팁이라든지 각종 세무와 관련된 자격증 내지는 실무와 관련된 내용들도 차근차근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까지 제 구독자로 이렇게 남아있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새로운 구독자를 위해서라도 저는 이렇게 차근차근히 해볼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무래도 본업이 있고 부업으로서 강의를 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올린, 올릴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아, 왜냐면은 그거는 거짓말인 걸 너무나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오 분 내지는 십 분 정도로 세무와 관련된 이슈라든지 저의 생각, 공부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방향으로 영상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에 대한 활동 기대해 주시면서 혹여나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고 하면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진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